네, 안녕하세요. 어, 플라이드림의 성진현입니다. 아, 오늘은 지금 어, 인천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인천공항. 어, 인천공항에 가는 이유는 음, 뭐 놀러가고 뭐 드라이브 차 가는 게 아니고, 제가 지금 오늘부터 사박 오일간의 일정 동안 몽골에 가게 되었습니다. 몽골, 몽골, 몽골리아. 어, 예, 보통 이제 저희가 인스파이어 투 이제 이 인 모드로 저, 그 진행을 할 때는 저, 저랑 이제 저희 한성진 감독님이랑 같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오늘 이번 몽골 일정은 우리 한성진 감독님이 그 앞전에 다른 일정이 먼저 잡혀 있어, 잡혀 있어가지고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제 다른 감독님과 함께 가게 됐어요. 그 나인드론의 그 김덕우 감독님이라고. 아무튼 부푼 마음을 안고 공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와, 인천대교 오랜만이야. 요. 어, 주차장이 텅텅 비었어요.
주차장 안쪽에 그 이 층 안에 보면은 제 옆에 자리 하나 있거든요. 네네, 안으로, 안으로. 네.
인스파이 하나 그리고 사람이 없어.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멀다. Bye. Thank you, thank you. 와, 나오자마자 <laughs> 한기가. 앞차까지요. 와, 이 차를 타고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새벽 네 시 오십 분인데 이제 막 숙소를 도착을 했어요. 근데 다섯 시 반에 다시 나가야 돼요. 뭐 한 잠 한숨 못 자고 밤새도록 <laughs> 달려와서 이제 바로 또, 또 촬영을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피곤합니다.
Oh, why can't we just be friends? This is never gonna be only good for you. Oh, why can't we just be friends?
This is never gonna be only good for you and me. Oh, why can't we just be friends? This is never gonna be only good for you.
아, 첫 번째 테이크가 끝나고, 그리고 이제, 어, 촬영팀은 이제 다른 거 촬영을 하러 올라갔고, 그리고 저희는 지금 다음 거를 언제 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대기 중입니다. 풍경이 너무 좋아요. 이게 진짜 아시아의 뉴질랜드 같아. 라면이 있나? 어.
I never saw it coming. I couldn't read the signs. I don't know why I let you in this time. I must be blind. I guess I couldn't trust you, 'cause all you did was lie. Oh no, I have to get you off my mind. 'Cause
지금 몽골은 마스크가 free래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있는 몽골 현지 사람들은 전부 다 지금 마스크를 벗고 있는데, 어, 그래도 혹시 몰라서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I, I, I'm wired up, babe. Come, I don't want you. It's time for you to go.
I think about you, what can I do? I wanna know if you think of me too. Don't want you, it's hard for you to go. Guess you, yeah.
아, 네. 오늘 드디어 오늘 촬영이 다 종료가 됐습니다. 어제 해가 거의 막 넘어가자마자 지금 바람, 차, 추, 차가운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가지고, 와, 진짜 거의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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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판에 드론 날리는데, 아, 손이 진짜 어는 줄 알았어요. 아, 아, 추워. 스노우 울란바토르. 오늘 하루 종일 숙소에 있다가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후 다섯 시. 오후 다섯 시에 처음 나왔어. 여기 저 징기스칸 형이랑 사진 한번 찍으려고. 네?
드론, 그 뒤에 드론 가지고 계신 분 같은데.
아, 저요? 아유, 아, 무슨 소리예요?
그 가방 좀 검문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여, 여기 카메라밖에 없어요. 아, 아유, 뭐, 아유, 아유, 뭐, 여기 카메라밖에 없습니다.
저희, 저희 몽골 국회의사당 앞에서 날릴 수가 없습니다. 죄송한데.
네.
매빅 쓰리 냄새가 나서 그래요.
아유, 아니에요.
<laughs> 저, 저 한국에서 드론 날리는 사람인데.
아니, 코, 코가 고장나신 거겠죠. <laughs> 코가 고장나신 게 분명해요.
<laughs>
여기는 카메라밖에 없어요.
아, 여기 군인 아저씨도 있네. 여기 날렸다 큰일 나겠네.
네, 완전, 완전 여기는 뭐 경찰이 와서 그냥 뭐 보고 지우라 그게 아니고 그냥 연행되겠는데 그냥?
지우개를 그러니까 끌려가는 거, 끌려가는 연행, 연행.
아, 야, 지에스 이십오, 야.
아,
야, 뭐야 이거? 아, 이게 한국 편의점이라서 한국에 있나?
내 카드도.
한번 해봐요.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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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되지? 왜 뭐 때문에 안 되는 거지? 아, 지에스 이십오 안 되겠네, 이거. 아까 갔던 지에스에서는 결제가 안 됐는데, 요 씨유를 오니까 결제가 되는 희한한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냥, 그냥 스크류 주물러나 하나.
그걸 주물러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어, 어쨌든 결제 성공했어. 대단도 하다. 한국에는 없는 스크루 주물러 에디션. 아, 드디어 몽골, 몽골에 도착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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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나갈 때는 이제 터미널 원이었는데, 이제 귀국할 때는 이제 터미널 투로 귀국을 한 거죠. 아, 그거를 제가 사전에 미리 체크를 했었어야 됐는데, 오랜만에 해외를 나가다 보니까 그거를 체크, 체크를 못 해가지고, 아, 진짜 터미널 투에서 원 오는데 진짜, 아, 너무 힘들었어요. 아무튼 지금, 어, 일, 월, 화, 수, 목 사 박 오 일간의 일정으로 지금 이제 몽골을 다녀왔고요. 좀 감사하게도 뭐 현장에서 아무런 사고 없이 또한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촬영을 마치고 이제 무사히 잘 돌아왔습니다. 네, 다음에 또, 또 혼자 출장을 가게 될 때, 어, 다른 또 콘텐츠로 제가 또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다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일정으로 제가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